일 세대 이 주택자도 종전주택을 취득한 날부터 일 년 이상이 지난 후 신규 주택을 취득하고 일정 기간 안에 종전주택을 매도 시 일 세대 이 주택자이지만 일시적 이 주택 특례를 적용받아 매도하는 종전주택은 양도소득세 비과세가 적용되는 세금 혜택을 받게 됩니다. 또한 기존에는 삼 주택자도 일 주택을 매도 후 이 주택인 상태에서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비과세 특례가 적용이 되었으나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삼 일 대법원 판례에서 이 주택을 소유한 일 세대가 신규 주택을 취득함으로써 삼 주택이 되었다가 종전의 주택 중 일 주택을 처분하여 이 주택이 된 경우에는 양도소득세 비과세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. 따라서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 특례를 받기 위해서는 신규 주택 구입 시에 종전주택 한 채만 있어야 일시적 이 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 특례가 적용이 됩니다. 해피 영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